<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허허허. 아이고. 아, 예, 안녕하세요. 자, 현재 같이 번개를 한번 볼까요? 같이 번개를 볼까요? 아니, 이거 신화 도전하고 이제 저희 혈 디코에서 신화 도전했다고, 예? 전창 좀 봐달라고 했습니다. 근데 전창 뜨더라고요. 예, 그래서 지금 이거 신화 떠 있는 겁니다. 후. 아, 감사합니다. 축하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아이고. 자, 같이 번개 치는 거 볼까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뭐냐, 녹화한 거 아니고요. 자, 녹화한 거 아니고 지금 실시간입니다. 일부러 합성을 눌러놓고 5분 기다린 거예요. 네, 5분 기다리고 멘트 뜬 거 봤습니다. 네.
자, 눌러볼까요? 같이 한번 봅시다. 아니 근데 씨발 짜증난 게 왜 신화를 지금 주냐고. 내일 모레 아이온2 해야 되는데. 어? 아, 신화 축구 좀 빨리 주지. 아, 진짜. 자, 갑니다. 자, 3. 자, 드디어 저도 신화 변신. 3, 2, 1. 이거지. <laughs> 이거지. 감사합니다. 예. 아, 축하해주신 분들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신화 마법사 드디어 떴다. 야, 진짜. 자, PVP 근거리 추가 데미지, 마법 추가 데미지, 데미지 리덕도 올라가야죠. 네. 좋습니다. 아, 변신해볼까요? 아이고! 하! 아따, 좋다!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어? 하하! 이거지. 아, 이것도 주는군요. 아이고. 좋습니다. 예. 무한 진주, 무한 정강. 아이고, <laughs> 좋습니다. 아, 어쩌다 try냐면, 내가 이게 없었어. 스톤 주머니가 없어가지고, 이거 1500다이아짜리 패키지 사가지고, 두 개 샀어, 두 개. 그래가지고, 주머니 채울 겸 했는데 나온 거야. 영웅 카드가. 그래서 합성했는데 드슬이 나온 거야. 드슬 나오길래 거시기했지. 바로 도전했지. 아, 감사합니다. 예. 미쳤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이고, 축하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좋다. 야, 씨. 이거지. 야, 잘 어울린다. 어? 야, 드디어, 야, 근데 각성이 안 돼 있어서 뭔가 공속이 그렇게 빨라 보이지 않은데? 왜 이래, 이거? 170. 야, 공포 적중 올라갔다. 공포 적중 올라가고, 뒤졌다. 어. 네, 썰자 한번 가시죠. 잠깐만, 썰자 가기 전에 데미지 실험 좀 해보자. 데미지 실험 좀 한번 해보자. 뭐야? 씨. 아, 좋다. 어. 이거지. 야, 근데 공속이 왜 이렇게 느려 보이지? 아, 레벨 옆에 이거. 네, 아주 좋습니다. 아, 근데 씨, 뭔가 좀 이상한데? 공속이 존나 빠를 줄 알았는데 각성이 안 돼 있어서 그런가 봐. 그치? 공속이 왜 이렇게 느려 보이지? 시간 이제 6번 남았지? 어, 6번 남았다. 도펠 맞아있지? 어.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드디어 신화. Good이다, good. Very good. 야, 디스 데미지 얼만큼 보자. 상도현님, 데미지 실험 좀 해. 디스 데미지 얼마나 올랐는지 보게.
오만이랑 다르지?
형님, 상구의 태자리 왼쪽이요. 태자리에서 바로 왼쪽.
계단 와, 계단. 위로.
네, 갈게요, 저기.
뭐 먹는 거 봐.
데미지 얼마나 들어갔는지 봐야겠다.
어메, 씨발. 어, 씨발.
디스 한번 쏴볼게요, 형님.
그냥 먹자. 한번 떠있다.
깜짝도 떨리고 있어.
와, 드디어 뛰어다니시네.
뭐야?
뛰어댕긴데. 맞네, 그동안 날아다녔네.
아, 나 이거 이상한데? 한번 써볼게요.
제정이야.
아, 이게 휴식이 안 눌려. 제접 한번 해야 되나?
네, 새로 뽑아버렸나? 가디언을?
네.
제접 한번 하자.
가디언 인구됐네. 발전기가 있어.
그러니까 와, 정신 못 차리네.
주인이 바뀐지 뭔지
주인이 바뀌어가지고,
처음에는 않아요, 지금?
우리 주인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말 안 들었네.
야, 공포 안 들어갔는데 피 많이 들어나가네.
아니, 가디언을 죽여달라 해, 상도형한테.
아니, 기다려봐. 아니, 나, 아니, 갖고 계세요.
그냥 어차피 그냥 죽여달라고 하고 새로 소환해보면 되지.
아니, 근데 이거 왜 이러지?
야, 쌈용아, 근데 저, 누구야, 깡구형도 지금 신화 귀여변신가?
아, 진짜?
어.
언제?
방금 귀여변신 떴다.
나
떠라.
5분에 뜰 거야, 5분에.
깍두기가 신화 때문에 진짜 세지.
내기 되죠.
와, 근데 아까 낮에 이썸 때 상도형님 기스 때려봤거든요? 그때 피가 지금 그때는 공포 들어갔는데 똑같이 들어가네. 데미지가 거의 비슷하게. 공포 들어가면 더 많이 달겠다.
그 방송 화면이 왜 이렇게 깨지냐?
몰라?
어제부터 좀 이상하다, 쌈용아.
화면 깨진다고?
어.
난 나만 그런 줄 알고 가만히 보고 있었는데 계속 그러네.
화면이 어떻게 깨져? 그거 설정해봐.
화면이 약간 TV 깨지는 것처럼 지직지직 그래.
멈춤? 네.
아, 화질 설정하면 돼.
문제죠. 뭔 화질 설정이요? 화질은
야, 집중. 2분 남았다, 2분.
예.
뭐하지?
와, 뜨면 레전드.
아, 신화변신 떠서 다행이다 진짜.
야, 너 먼저 뭐 떴냐? 너 아트? 나 나왔다, 아트 나왔다, 초이 아트 나왔다.
1분 전 아직.
아, 철회에서 나왔어?
어.
아, 나 상대형도 모르고 있어야겠다.
이제 거의 바로야.
깡이 형, 선생님 받으세요. 마세요.
옛날에 내 네오하고 쌈용이 당했잖아, 나 그거. 그래서 안 된다 해가지고, 아이씨, 그랬어.
아, 캐릭터 뛰어간다 이제.
제발, 제발.
왜 공포가 안 들어가지?
30초다.
제발.
4,800? 3,800?
아니, 공포가 안 들어갔어요.
멘트 언제 떠요?
5분.
이제 뜰 때 됐어. 1분 안 남았어 이제.
1분 안 남았다고?
어.
5초 남았어.
까꿍 진짜 귀대기 다 드셨네. <laughs> 피플 아이즈는 나가셔야 돼 지금.
5분 됐는데?
멘트 떠봐.
피플 아이즈.
지금!
나올 때 됐어, 나올 때 됐어. 제발 기다려봐.
아니 쌈용이도 살짝 늦게 떴거든요.
어.
어디 구경 좀 해보자.
와라.
어. 봐봐.
뭐, 아, 캠 꺼야 돼?
어.
응, 봐라.
어, 구경 한번 해보자.
오빠 캐리 봐봐라.
이야, 따.
아따, 어떠냐? 뒤지냐?
이야.
어?
이야, 어떻게 뽑았어?
조금만 더 기다려요.
아, 기다리겠다.
어?
방송이 끊긴다고요? 방송이 끊긴다는데?
안 끊기는데? 안 끊기는데?
응.
야, 너
아! 거시기 안 했다.
뭐?
어, 까꿍아, 귀때기야.
이거 12,000.
어.
안 들리잖아.
이제 안 끊길 거야.
눌렀어, 눌렀어.
모니터 왔어.
아, 지금 왔어?
어.
아, 그래?
어.
알았어.
아, 아쉽네 진짜.
와, 나 기가 막혀.
뭐, 좋은 소식 있나 보네.
좋은 소식 들어보라고.
좋은 소식과 나쁜 소식이 있는데 뭐부터 들으실랍니까?
무조건 좋은 소식이지.
가봐, 수민아.
쌈용이 신화 떴어요.
어, 봤어. 그 지금 그거 보고 있어.
나 먼저 밥 먹을게.
어.
안 좋은 소식도 안 물어보세요. 안 좋은 소식은?
안 좋은 소식은 안 들을래.
네, 알겠습니다.
아, 참. 그거 안 해줄게.
네네. 보세요.
이득 좀 해주세요, 이득 좋아.
저기 있어?
아니, 폰돈 사람이
아, 네.
아니야, 나 아,
아,
와, 피 많이 단다. 형님, 피 한 7,000 빠진 것 같은데요?
7,000피 빠진 것 같다, 7,000피.
그쵸?
와. 이게 지원 좀 해. 나 본토 좀 갔다 올게.
아, 예, 저도 본토 갈게요.
거의 다 잡아가는데.
세 개네. 아니, 쌈정이 형 축하, 축하.
아, 감사합니다.
여기 있다는 거지?
쌈용이는 세상만 남았다.
뛰어! 기가 막히는구만.
아이, 아이, 아이.
어?
갔더니.
아, 쌈용아, 그게 방송이 엄청 끊긴다.
방송 왜 이러지?
이제 나온다. 들려라.
왜 이러지, 이거? 화면이?
방송이 많이 끊겨.
방송이 왜 끊기지?
야, 근데 나쁜 소식은 뭐냐? 궁금하네. <laughs>
깍꿍형은 안 떴어요.
그 형들 새로 고침 한번 눌러보세요. 야, 방송이 왜 끊기냐.
이거 그건 까꿍이 큰일 났구만.
신화가 떴는데.
근데 깍꿍 나왔으면 캐릭이 엄청 세졌을 것인데.
그게요.
방타지, 방타.
아, 14티어? 뜰 때 되긴 했는데.
야, 근데 금방 나와?
그래도 저렇게 도전하면 나오지 않을까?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에 그 좀비 다 뚫리네. 맞아. 뚫릴 때 한 번에 뚫리죠. 500도 한 방에 가.
오, 야, 야, 좀 뽑힌데 저거?
아홉, 열. 하나, 둘, 셋. 이제 안 끊기죠? 옆에 컴퓨터 켜놨는데 안 끊기는 것 같은데? 네.
이제 괜찮다. 새로 고침하니까.
네, 새로 고침 한 번씩 누르시고.
저거 보내는데?
네. 왔다.
신화렉이래, 신화렉.
좋습니다.
신화렉.
이러면은 여기서 PVP 리더기 71. 71까지 올라갔고. 아따, 좋네. 기가 막히네. 아, 이거 또 디스 데미지 한번 실험을 해봐야지.
신나지.
5분 대기했어.
야, 나는 진짜 유일 뽑고 다 뽑아봤지만 신화 뽑을 때가 기분 제일 좋았다.
자, 혹시 본토이신 분 65번 50분 데미지 실험 좀요.
<laughs> 야, 나 올드 너무 맞았다.
예.
야, 저 정도면 그냥 혈원들 다 죽이겠다는 소리 아니야?
오케이. 센버야. 그 다크스타 조로 때리고 신화로 때려볼게. 자, 다크스타 조 스페퍼가 123, 레벨 공포 아스파티스 피 반.
그 컴뱃존은 뭐 PVP 옵션 적용 안 된다고
예. 자, 피 정확히 거의 한 피 한 40% 달았죠?
PVP 적용 안 돼요.
자, 이번에 신화 변신해서 공포 삥 났다. 공포 들어가야 돼.
각성은 더 세지겠다.
가보자.
사람은 또 하면 저거 하면 돼.
야, 잠깐만.
신화 진짜 많이 했다.
처음에 다크스타 조로 했을 때는 피 한 40% 빠졌는데 방금 60% 빠졌어요.
요,
예.
60% 들어가네, 60%.
그쵸. 처음에 다크스타는 40% 빠졌는데 신화는 60% 빠지네.
70%. 60% 정도 빠지네.
다크스타 50% 빠졌어. 그 극대화하네.
야, 나는 죽겠다.
와.
해야 되는데 진짜로.
아니, 진짜야. 거짓말 아니여.
아니 방송 돌려서 보니까 다크스타 50% 빠졌던데.
야, 야, 다시 봐봐. 자, 다크스타.
뭐야? 방금 디스 안 들어왔다.
떴다, 하나 떴다.
야, 샘버 어디 갔냐? 아니야, 월드 넘어가셨으면 그냥 월드 있어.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계시네요.
잠시만요, 갈게요.
존나 세졌구만.
오른쪽, 제일 오른쪽, 제일 오른쪽.
핸드 파탈.
하나 나오면
어.
끊기지?
오른쪽, 오른쪽.
신화렉이래, 신화렉. 그냥 이해해.
해상도 그거 뭐 본 적 있어? 아이온 하면서.
아니, 컴퓨터 적응 못하는 거야, 지금.
아, 어저께 아이온 하면서 해상도 바꾼 다음에 떨어더라고요.
궁금하다는데.
떴다, 떴다, 떴다.
이거 렉 걸려가지고 짜.
한 번 더 도전할 수 있어. 여기서 정사만 뜨면 되지. 두 개짜리 먼저. 야, 자동하지 말고 내 말 듣고 두 개짜리 앞에 떠나. 겹친 거.
아씨, 그니까 방송 왜 이러냐?
내가 기를 넣어줄게, 기.
제발, 제발.
헤이! 야, 새끼들아.